사실은 지금 기도원이 저희가 했었습니다. 아까 축사하신 분이 제 남편이고 제가 부부인데 여기서 하고 있다가 이제 목사님하고 인천으로 집회를 갔다가 목사님이 이제 남편 목사님이 나한테 야, 이 기도원을 최명옥 목사님한테 주란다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습니까? 여기 암사역에 역세권을 처음으로 서울로 진출을 했는데 그래서 정말이냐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정말이라는 거예요. 감정이 아니고 감동 맞습니까? 그러니까 감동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감동 좀 받으러 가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랬는데 집회하는 시간 내내 잠깐 잠깐 들리는 얘기가 거기서 10년 이상 생활까지도 하면서 생활할 수 없는 곳이더라고요. 집회를 해보니까. 그래서 우리는 거기서 먹고 자고를 차 타고 나와서 아들네 집에서 먹고 자고 다니면서 부흥회를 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최명옥 목사에게 주기로 작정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시면서 내가 그 길을 아나니 나 여호와가 그를 택하여 뽑아서 연단을 시킨 후에 정금같이 나오게 한 후에 그를 일로 보내는 것이다 라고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기쁜 마음으로 여기 와서 하세요 라고 할 때 그분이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렐루야, 그 인천에 부흥회를 안 가려고 요리 빼고 저리 뺐더니 하나님께서 결국은 부흥회를 가고 만나게 하고 그를 뽑아가지고 여기에 보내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앞으로도 어려움도 있고 힘든 일도 있을 수 있지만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니시 승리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